안녕하세요, 장진택입니다. 2025 상하이 모터쇼 현장의 아우디 부스인데, 이번에 아우디 부스에서는 지금 어제 이걸 찍었어야 되는데 여기 너무 사람들이 많아가지고 어제 못 찍었습니다. 그래서 오전에 일찍 와가지고 찍는데, 이번에 아우디는 진짜 이거 보셔야 됩니다. 여기에 동그라미 4개가 안 들어가 있고 아우디 AUDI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우디가 다 내려놨어. 중국에서 아우디는 정말 대단했죠. 예전에 아우디를 탄다 그러면은 중국에 잘 사는 고위층이구나, 이거 타고 다니면은 그냥 다 해결됐었던 그런 시절이 있었죠. 중국의 자동차 문화를 만들어낸 게 아우디라고 할 정도로 이게 과언이 아니었단 말이에요. 그렇게 대단했던 아우디의 인기, 그냥 계속 갈 줄 알았는데 전기차로 전환되면서 그냥 시장 분위기가 바뀌어버렸단 말이에요. 그리고 지금의 중국 젊은이들은 아우디, 폭스바겐 크롬 도금 있고 아우디 4 동그라미 4개 있고 이러면 약간 아저씨 차야. 그래서 중국의 신세대들, 젊은이들을 위해서 다 내려놓고 아우디 four ring 엠블렘까지도 다 내려놓고 중국 젊은이들을 좋아하는 새로운 엠블렘까지 해서 완전히 새로운 아우디를 만들어냈습니다.
미디어오토.
요거는 아우디의 단독 기술은 아니고 상하이 자동차랑 아우디가 합작해서 만들었는데, 상하이 자동차는 또 이 중국의 전기차 스타트업이죠. 샤오펑의 기술을 이렇게 가져다가 이렇게 만들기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에 아마 그 샤오펑의 그 기술이 들어가 있는지는 모르겠어요. 여기 물어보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뭐 확실하게 답변을 안 해주는데, 갑자기 775마력의 고성능 전기차를 이렇게 만들었다. 라이다 센서를 이용한 자율주행 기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보면은 샤오펑 기술이 조금 여기 이제 들어가지 않았나라는 추측을 하게 만드는데, four ring 엠블렘을 없애고 AUDI, 아우디, 새로운 시대의 아우디를 이렇게 만들어낸 것뿐만 아니라 완전히 앞에 얼굴이 기존 아우디 느낌은 하나도 없죠. 여기에 뭐 무슨 크다란 라디에이터 그릴이 들어가 있는 것도 아니고 크롬 도금도 없고, 근데 이제 이런 조명 기술, 이런 조명 기술은 진짜 전기차이면서 아주 혁신적이고 차를 좀 더 값어치 있어 보이게 하거든요. 여기에 조명을 따로 넣은 게 아니라 범퍼처럼 보이는 이 파츠에 뒷면을 레이저로 가공을 해가지고 뒤에다가 광원을 넣은 거예요. 이거 원가만 해도 상당히 올라가는 파츠인데 이거를 컨셉트 카가 아니라 양산차에다가 이런 비싼 디테일을 넣었다. 이거는 아우디가 제대로 칼을 갈았다. 나 안 남겨도 좋아. 안 남겨도 여기서 그냥 다시 1등 할 거야 라는 그런 굳센 다짐이 이런 데서 이렇게 보입니다. 헤드램프는 여기 얇게 들어가고요. 근데 여기 헤드램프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방향지시등이 여기서 이렇게 나와요. 방향지시등 켜드리면, 네, 방향지시등이 이렇게 이 앞부분만 봐도 다 내려놓고 진짜 우리 소비자들이 원하는 대로 향해서 달려갈 거야, 이런 다짐이 앞부분에서만 그냥. 그리고 여기로 공기가 들어가서 요 뒤로 나와요. 전기차는 공기역학적인 성능이 중요하기 때문에 앞을 낮게 만들면 낮게 만들수록 공기역학적인 성능이 유리하거든요. 근데 앞을 너무 낮게 만들면은 두툼한 아우디의 느낌을 이거를 살릴 수가 없기 때문에 아우디의 두께는 유지하면서 공기역학적으로 앞부분은 낮춰야 된다. 그래서 여기서 공기가 들어가서 본닛 뒤쪽으로 빠지는 이런 공기역학 설계를 했습니다. 여기도 four ring 엠블렘이 들어가 있지 않고 아우디 로고가 돼 있는데 이게 바퀴는 굴러가도 아우디는 함께 굴러가지 않는 스피닝 타입의 휠 캡이 들어가 있는 이런 디테일도 사실 뭐 롤스로이스나 이런 데 쓰는 되게 비싼 디테일인데 진짜 돈을 안 아끼고 우리는 그냥 1등 먹을 거야 라는 다짐들이 여기저기서 많이 보입니다. 그리고 위에 이제 라이다 센서가 있고요. 그리고 플러시 타입의 도어 핸들. 요즘에 중국 전기차들 보면은 다 무슨 뭐 라인을 넣거나 이런 게 아니라 진짜 심플합니다. 심플함. 그리고 기본적인 그래픽, 눈에 보기에 편안한 그래픽으로 차를 디자인하는 게 요즘 중국차 트렌드예요. 예전에는 중국차 그러면 좀 과한 디테일들이 있고 크롬 도금이 덕지덕지 발라져 있고 라인들이 막 어지럽게 막 이렇게 돼 있었잖아요. 그런 중국차는 이제 옛날 중국차, 지금 중국차는 전 세계 어느 차보다도 심플하고 디자인 퀄리티나 이런 것들도 거의 극한까지 이렇게 올려놨거든요. 지금은 중국의 신세대 차들이 전 세계 차들 중에서도 가장 깔끔할 정도로 완전히 세상이 뒤집힐 정도로 바뀌었어요. 그런 트렌드를 반영해서 지금 옆에도 아주 클리어하게 라인이라든가 이런 거 넣지 않고 철판에 그냥 볼륨감으로만 유려하게 이렇게 잡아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충전구가 양쪽에, 저쪽은 완속 충전, 이쪽은 급속 충전. 원래 중국 차들은 양쪽으로 급속 충전, 완속 충전 이렇게 나눠서 하는데, 차체의 전체적인 크기는 4.85m, 그러니까 아이오닉 6보다 조금 더 낮아요. 근데 아이오닉 6랑 거의 비슷한 크기로 보이는 게, 아이오닉 6는 여기가 물방울처럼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래서 높이가 상대적으로 좀 낮아 보이는데, 요거는 이제 슈팅 브레이크 스타일, 스포츠 왜건 스타일로 만들었기 때문에 좀 더 활용성을 높였고, 아이오닉 6도 슈팅 브레이크 스타일로 만들면 요 정도 디자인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합니다. 웬만한 스포츠카 수준으로 역동적이고 날렵하게 보이거든요. 그러면서 뒤에도 앞에랑 똑같이 이렇게 빨간 등을 네모나게 이렇게 딱 이렇게 박아놨고, 그리고 방향지시 등이 이렇게 스르륵 스르륵 이렇게 들어오고요. 그리고 여기 U와 D 사이에 버튼을 누르면은 트렁크가 열립니다. 전동식으로. 트렁크는 스포츠 왜건 스타일이기 때문에 넓이가 어느 정도 되고요. 바닥판을 들쳐서 별도의 수납 공간이라든가 이런 거는 없네요. 그리고 트렁크를 닫을 때 주간주행 등이 뭔가 이렇게 물결을 치면서 트렁크를 닫았다는 세레머니를 또 함께 해줍니다. 역시 아우디 조명회사. 예. 자, 요 정도까지만 보고 실내를 잠깐 들어가 볼까요?
미디어오토.
잠시만요. 광고 들어갑니다.
비교원.
인터넷 약정 기간 3년이 지났는데 귀찮아서 그냥 쓰고 계신가요? 48만 원을 그냥 날리고 있진 않으신가요? 국내 최초 인터넷 혜택 환급 플랫폼 인터넷 비교원. 인터넷 변경 시 현금 혜택 48만 원, 휴대폰 구매가 아니더라도 휴대폰 통신사 변경만 해도 30만 원 추가 혜택, 휴대폰 구매 시에도 당연히 50만 원 추가 혜택, 정수기 설치 시 최대 30만 원까지 최대 받을 수 있는 혜택 108만 원, 전화 한 통이면 설치 당일날 바로 입금되고요. 현재 진행 중인 이벤트로 친구 추천 시 4만 원 무제한 제공된다고 합니다. 지금 당장 네이버에 인터넷 비교원을 검색하고 이 모든 혜택을 당일에 꼭 받아보세요. 인터넷 비교할 땐 인터넷 비교원 최고.
최신형 전기차답게 문은 자동문이에요. 그리고 브레이크만 밟으면 자동으로 닫히는 문. 그리고 디지털 사이드 미러가 계기판이랑 한 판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대형 LCD 패널이 딱 있고, 요거는 나랑 뭐 대화하고 뭐 요러는 기능이 여기 들어가 있더라고요. 니오나 뭐 이런 차들 보면 여기 이렇게 로봇 같은 거 있고 나랑 대화하고 이런 거에 따라서 표정이 나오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약간 그런 기능이라 그러는데 지금 여긴 전시 모드로 돼 있어서 그런지 제 말에 따라서 반응은 안 하고 있지만 하여튼 그런 기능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여기는 터치가 안 되는 거고 여기서부터는 터치가 되고 여기까지는 그냥 계기판. 그리고 이제 고속 충전이 가능한 무선 충전 패드라든가 이런 게 있고, 와, 디자인은 진짜 심플함의 거의 극치. 아우디가 진짜 디자인은 잘한다. 도어 패널도 줄무늬로 ambient light를 이렇게, 우리 여기 수납 공간도 잘 살리고 기능적으로도 잘 살리고 심플하게 퀄리티. 와, 진짜 시장을 뒤집기 위해서 아우디의 진짜 이게 주먹을 불끈 쥔 그런 다짐이 곳곳에서 보입니다. 사진만 봤을 때는 이 정도까지일 줄은 몰랐는데 이 전시장에 있는 모든 차 중에서 가장 진보적인 컨셉 아닐까. 운전대가 좀 더 들어갈 것 같긴 하거든요. 제가 조작을 못 해가지고 그냥 조금 과할 정도로 타이트하게 앉아보겠습니다. 이 상태에서 예, 그대로 뒤로 가볼게요. 자, 요 정도입니다. 요 정도. 깔끔하고요. 잘 만들었네요. 쾌적하게. 그리고 스포츠 왜건 스타일이고 또 위에가 다 유리로 돼 있어서 머리 공간이 여유가 있어요. 상당히 스포티한 실루엣인데도 머리 공간이 이 정도 여유가 있으면은 진짜 괜찮은데? 팔걸이에 컵 홀더 나오고 수납 공간 있고 주먹 두 개가 여유롭게 들어가는 사이즈. 4.8m짜리에 뭐 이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죠. 그리고 에어컨 송풍구가 가운데 있고 뒷좌석 등받이 각도 조절은 안 되긴 합니다. 이게 그냥 스포츠 왜건 스타일이기 때문에 뒷좌석 뭐 등받이 각도 조절까지는 안 되지만 시트를 접어서 트렁크를 넓게 쓸 수 있는 거, 이런 거는 이제 충분히 됩니다. 요 정도까지만 보고 프렁크가 있나만 잠깐 볼까요? 프렁크가 열릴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자, 프렁크를 잠깐 보면은 아담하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요 정도 프렁크 공간도 어느 정도의 공간 확보를 해놨고, 그리고 앞에를 상당히 깔끔하게 워셔액 넣는 데만 지금 여기 따로 있거든요. 아, 참 끝내주게 만들었다. 와. 요 새로운 엠블렘이 들어간 신세대 아우디만 이번 모터쇼에 전시한 게 아니고 저쪽으로 가면은 원래 그 포링 엠블렘이 들어가 있는 기존 세대 아우디의 또 신세대 차가 더 저쪽에 있으니까 저쪽으로 잠깐 가볼게요.
미디어오토.
포링 엠블렘이 들어가 있는 전설적인 아우디. 근데 Q6 이게 우리나라 거랑은 조금 다르게 생겼어요. 우리나라 거보다 막 여기 조명도 들어오고 막 조금 더 멋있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인데요. 문 손잡이도 우리나라의 거는 이렇게 손잡이로 이렇게 하는 방식인데 여기는 딸깍거려서 문 여는 방식의 도어 핸들이 적용이 됐네요. 우리나라에 파는 Q6 e-tron보다도 전기전자적인 뭐가 조금 더 추가된 듯한 약간 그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그냥 Q6가 아니고 뒷좌석을 늘린 Q6L입니다. 이 뒷좌석 이 길이가 조금 더 넓잖아요. 안에 앉아있는 계신 분도 되게 편안하게 보이고. 중국의 아우디가 만들어낸 문화 중에 하나가 중형 세단을 롱 휠베이스 버전으로 뒷좌석을 늘려서 만든 A6L이 진짜 전설적인 인기를 끌었어요. 그래서 벤츠도 롱 휠베이스 버전 만들고 BMW도 long wheelbase 버전 만들고 이런 바람을 일으킨 회사가 바로 아우디입니다. 여기에 있는 중국 로컬 모델들도 다 롱 휠베이스 버전이고 아우디의 새로운 전기차죠. A6 e-tron, 이것도 중국에서는 롱 휠베이스 버전으로 이 뒷좌석을 조금 더 늘렸어요. 그래서 앞문짝에 비해서 뒷문짝이 조금 더 크다는 생각이 드는데 티나지 않게 롱 휠베이스 버전을 만드는 것도 이 아우디가 상당히 잘하거든요. A6 e-tron의 롱 휠베이스 버전도 세계 최초로 2025 상하이 모터쇼에서 공개를 했고요.
중국에서 거의 최고의 아우디였는데 이거 A6L 커다란 single frame 그릴의 크롬 도금 그리고 포링 엠블렘, 네, 이런 것들이 중국 내에서 되게 자랑스러웠는데 몇 년 사이에 시장 분위기가 바뀌면서 또 중국의 젊은이들이 요거는 약간 좀 노땅 분위기가 난다. 그리고 중국도 기성세대와 신세대들의 가치관의 차이가 상당히 심한 나라이기도 해요. 그래서 나이 드신 분들이 좋아하는 거는 무조건적으로 좀 약간 싫어하는 그런 문화 같은 거, 이런 것들도 중국에 상당히 많거든요. 하여튼 이런 시장 상황들을 다 파악을 해서 아우디가 진짜 평생을 키워온 중국에서도 정말 자랑스러웠던 포링 엠블렘까지 다 내려놓고 새로운 엠블렘으로. 근데 아우디라는 그 brand name, 이거는 진짜 지금도 대단하거든요. 많이 유명하고. 그렇기 때문에 아우디라는 이름은 그대로 가져가면서 완전한 변신을 했다. 새로운 승부를 해서 나 다시 1등으로 올라서겠다는 아우디의 굳센 다짐을 보여줬던 2025 상하이 모터쇼의 아우디 부스에서 여기까지만 보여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